재미와 감동이 있는 만남.
감동과 재미가 있는 만남, 온누리 만나쇼!
온누리 만나쇼. 온누리 만나쇼 권혜경 권사님 편 3부가 시작됩니다.
살면서 어떤 시기적으로 사춘기가 되면 사춘기 나이가 되면 사춘기도 겪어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16, 10대 사춘기를 못 겪어서 40대 사춘기를 겪었습니다.
예, 예.
<laughs> 사춘기 증상이 어땠어요?
아, 그러세요? 어,
그 증상이 엄마와의 이제 바운더리를 결정하는 거죠.
갈등. 어, 예,
설정하니까 엄마는 굉장히 당황스러웠고
예,
서운해하셨겠어요.
네, 많이 서운하셨죠. 그렇지만 저는 저의 독립된 삶을 살면서 굉장히 이것이 올바른 삶이고 엄마와의 그런 그 부적절했던 관계, 아, 부적절한 관계가 아니라
예. 음. 어,
<laughs>
<laughs> 밀착된 관계,
어,
네, 건강하지
예, 건강하지
투마치였던.
못한.
못했던, 네,
어쨌든 독립전쟁을 굉장히 늦게 하신 거네요.
그렇죠.
어.
40대 하느냐고 무척
예.
그럼 이제 부모가 되셔가지고 이제 엄마하고 관계를 겪어보시고 나서 부모가 돼서 자녀가 있으시잖아요.
애썼습니다. 네, 네.
자녀하고 관계는 또 옛날 엄마하고 관계하고는 전혀 다르게 좀 다르게 작용을 하셨나요? 아니면 뭐 어떠셨어요?
제가 이런 거를 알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아이들을 저도 엄마와 많이 비슷한 점이 있었던 것을 발견하고 굉장히 놀랐죠.
네.
그렇지만 그런 것들 저 선에서 차단하고 아이들 독립적으로 키우려고 굉장히 애쓰는 부분입니다.
네.
그 부분이.
네.
예.
아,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 삶의 바운더리 이것이 중요한 것 같은데 그게 왜 중요한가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엄마하고도 그 바운더리를
네,
그죠? 그게 이제
만들었다. 그전엔 그게 없었는데 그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어떻게 다를까요?
네,
제 생각에 성인이 되면 조금 엄마와 어느 정도 부모하고는 좀 떨어져서 가야, 근데 부모의 바운더리 안에서 크는 거는 어느 정도 limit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상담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여기서 적용이 되는데요. 그 가족 시스템에서 보면 그렇게 너무 저 같은 경우 밀착된 관계는 그렇게 건강한 관계가 아니라고 그렇게 배우죠.
네, 네,
그래서 엄마와 나의 어느 정도의 바운더리, 남편과의 나 사이에도 바운더리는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예. 예.
네,
네.
사실 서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서 있을 수 있는 개체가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고 저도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너무
자식들하고도 이렇게 바운더리를 어느 정도 이제 놔주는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근데 보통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이 아직 어렸을 때 아, 얘를 좀 놔주기 전에 더 좀 가르쳐서 놔주고 싶은 생각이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어떤 좀 강요하고 막 내가 더 얘가 나를 떠나기 전에는 그래도 나랑 있어야 되니까 그 사이에 뭔가 좀 가르치고 싶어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또 갈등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나가기 전에도 이게 지금 이 꼴이 내가 보기에는 불만이 많은데도 그냥 이걸 놔둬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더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나요?
지금 이제 본인 상담을 하고 계시는 것
<laughs>
네.
같은데요.
별로 쉽지 않은 질문이신데요.
너무 어려운가요? 네.
그거는 케이스, 사정마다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떤 아이의 성향,
네.
예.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디까지가 가르침이고 어디까지가 잔소리인지는 그 부모들이 파악을
예.
맞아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모든 아이한테 똑같이 적용되는 그런 원칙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마다
Case by case로.
네,
좀 관찰하고 또 배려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겠네요.
네,
예. 자, 그럼 여기서 잠시 권혜경 권사님을 이모저모 아기자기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름하여 네모네모 퀴즈!
네모네모 퀴즈. 네, 역시 저희가 드리는 질문 중에 네모네모에 해당하는 답변을 3초 내로 빨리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떠오르는 대로 답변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시작합니다. 나는 네모네모한 성격의 사람을 보면 부럽다.
우아한
우아한.
남편에게 보여주는 나의 필살기 애교는 네모네모다.
웃음, 미소, <laughs>
네. 나는 남편이 네모네모할 때 제일 귀엽다.
실수할 때,
<laughs>
나는 직장 생활할 때 네모네모한 사원이었다.
성실한,
나는 아이들이 네모네모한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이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내가 요즘 제일 즐겨 듣는 노래는 네모네모다.
이 아이의 한숨.
네, 뭐, 답변이 되게 짧으면서도 아주 정확하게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예.
예, 나는 네모네모한 성격의 사람을 보면 부럽다고 했는데, 우아한 <laughs> 성격의 사람을 보면 부럽다.
아니 근데 우아하면은 권사님이시죠.
그래서 권사님이 제일 우아하신 것 같은데요?
얼마나 더 우아해야 되나요? <laughs>
본인이 막,
글쎄요, 제가 그냥 3초 만에 생각난 게 우아함이었어요.
원래 우아함을
예.
왠지 모르겠어요.
좋아하시고,
우아하시잖아요.
글쎄요, 저 우아한지는 모르겠고요. 우아한 사람 보면 참 좋아요.
어,
예. 그러니까 좀 여성적이고 이렇게 기품 있고 그러신 분이요.
네, 네.
네, 듣고 보니까 되게 그 단어가 새삼스럽게 되게 좋아 보이네요.
예.
우아하다는 게. 그죠?
예, 멋진 단어죠.
예, 예, 예.
예. 자, 남편에게 보여주면 남편이 사르르 녹는 게 미소인가요?
제가, 네, 미소.
<laughs>
웃음.
근데 너무 미소는 원래 좀 자주 지으시는 것 같던데 그래도 먹혀 <laughs>
집에서는 안 그래요. <laughs>
아, 집에서는 가끔 필요할 때만.
집에서는 가끔.
<laughs>
네, 저희가 좀 보는 라디오라면 우리 권사님의 미소를 여기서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예, 그러네요.
예, 필요하신 분은 저희 온누리교회로 오셔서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남편이 실수할 때 제일 귀엽다.
네, 저희 남편 굉장히 완벽해요.
그 실수를 잘 안 하실 것 같아요.
예.
실수 잘 안 하고요.
예.
타이프 같은 거 잘 치는데 한타를 잘 못 쳐요.
예, 예, 예.
그래서 독수리로 한타 할 때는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예, 그죠.
<laughs>
아니, 얼마나 실수를 안 하시면 이 실수하는 게 막 너무 귀엽고 막 그러시겠어요.
그런 정도. <laughs>
그래서 남편이 너무 그러면 그렇게 좀 완벽에 가까우신 분이면 어떻게 살면서 좀 어떻게 맞추시느라고 좀 <laughs>
네. 아, 무척 힘들죠. 제가 위축되고 매일매일 혼나고 혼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런 적도 있으셨고.
예.
<laughs> 왠지 맞춰야 될 것 같은,
<laughs> 네.
그죠. 실수 안 하시는 분들 옆에 있으면 또, 그죠.
예, 그 기준에
아무래도 좀, 예, 예.
긴장되죠.
네.
예. 자, 그러셨을 것 같은데 직장 생활하실 때 성실한 사원이었다.
네, 성실한 사람. 좀
얼굴에 성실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 예.
왜 성실이 먼저 나은지 모르겠지만 조금 유능한 사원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성실해야 유능하죠.
어, 유능.
그쵸. 기본, 성실은 워낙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니까.
네, 성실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 근데, 네, 성실이 써 있는 것 같아요.
지각도 안 하시고.
네.
학교 다닐 때도 지각 안 하셨죠?
학교요.
네.
그때는 일부러 지각했어요.
왜요?
일부러 왜요?
Attention 받고 싶어서.
어,
<laughs> 아, 그런 점도.
예, 예,
예.
네, 제 아내는 좀 내가 모를 부분이 좀 있어요.
예, 예,
예, 약간의 그 돌발적인 그런 매력이 있으시네요.
예, 예.
<laughs>
나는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다.
네.
예.
아, 너무 좋죠.
자녀들이 지금 뭐 아직 학교 대학생인가요? 아니면 어떻게 되세요?
큰애는 지금 대학 졸업해서 직장인이고요.
네. 네.
둘째는 아직 대학교 4학년, 이번에 졸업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다 컸네요.
네.
예. 근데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너무 좋은 말인데 특별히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는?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인이 되고 싶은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거보다 더 귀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예, 맞아요.
네.
자, 마지막 질문이 우리 권사님이 요즘 가장 좋아하시는 노래로
고
네.
이하이의 한숨을 얘기하셨어요.
네.
이하이가 되게 좀 젊은 가수로 알고 있는데 이 노래를 좋아하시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저도 이 아이 가수의 사진을 봤는데 굉장히 젊은데 목소리가 의외로 굉장히 성숙한 목소리, 네, 허스키하면서, 네, 저는 그런 목소리를 참 좋아하거든요.
네. 좀 허스키하면서 좀 저음이죠. 예. 예.
그리고 한숨이라는 노래가 어떤 분위기에서 또 어떤 이유로 좋아하시게 되셨어요?
우연찮게 이 노래를 듣게 됐는데 정말 가사가 참 마음을 울리고 참 상대편을 배려해주고 상대편을 위해주는 그런 내용의 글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참 글이 참 좋았습니다.
네.
내용이.
그러면 여기서 우리 권사님이 좋아하시던 노래, 정말 상대편을 또 배려하고 또 위하는 그런 가사를 가진 노래, 우리가 여러분들이 가사를 음미하면서 이 노래를 한번 듣고 우리 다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크게 쉬어봐요. 당신의 가슴 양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숨을 더 뱉어봐요. 당신의 안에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질 때까지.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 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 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남들 눈엔 힘 빠지는 한숨으로 보일진 몰라도 나는 알고 있죠. 작은 한숨 내뱉기도 어려운 하루를 보냈단 걸. 이제 다른 생각은 마요. 깊이 숨을 쉬어봐요. 그대로 내뱉어요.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정말 수고했어요.
네, 상담에 있어서 의사소통법을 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들었는데요.
네.
상담은 대화를 해야 되니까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의사소통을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의사소통 잘하기 위해서는 경청을 우선 잘해야 되겠죠?
그렇죠. 듣는 거.
예.
네.
네.
아, 말하는 게 아니고 경청이 더
네.
네.
중요한가요?
그럼요.
예. 그러면 경청이요?
네.
경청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경청은 사심 없이 경청하는 거죠.
네, 네,
사심 없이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거.
네.
예. 사심 없다는 것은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네, 어떤 판단이나 나의
어, 예.
네.
선입관을 내려놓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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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그게 중요할 것 같네요.
그렇네요, 진짜.
내가 상대방을 이해하려면 내 선입관을 버리고 들어야지 내가 미리 막 계산하고 들으면 좋은 상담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상대편의 그 공감하는 마음, 그리고
예.
네, 네,
상대편을 존중하는 마음이 합쳐져서 경청을 할 수가 있죠.
예. 예. 예.
네.
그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그거를 느낄까요?
당연히 느낄 것 같아요.
네.
예.
언어에는 말하는 언어도 있지만 이 비언어적인 게 있잖아요.
그쵸.
예. 예를 들면,
네. 예를 들면 몸, 자세.
네.
예.
눈 마주침.
듣는데 눈도 안 마주치고 딴 데 보면서 이렇게 들으면 그 상대편이 나를 듣고 있다고 느끼지 못하겠죠?
<laughs> 예. 맞아요.
그렇죠.
네.
예.
그 누군가 정말 나를 잘 관심을 집중하면서 내 얘기를 들어주고 전심으로 해주면 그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내가 많이 치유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그 의사소통에는 자존감이 중요하다고 또 하는데요. 왜 그런가요?
의사소통과 자존감의 그 연결된 문제는 그 사티어라는 그 학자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분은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예.
의사소통과 자존감은 깊은 연결이 돼 있다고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인간의 그 문제는 부적절한 그 의사소통, 낮은 자존감의 문제라고 지적을 해요. 그래서 특히 가족 간의 관계에서 이런 것들이 적용되는 것인데 좋은 의사소통의 방법을 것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근원적인 그 건강한 내면의 사람으로 회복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내 내면이 건강하면 의사소통을 잘할 수가 있어요.
예.
아, 예, 예.
내 마음이 꼬여 있으면 상대편이 하는
아, 그렇죠.
그렇네요.
말이 다 꼬여서
<laughs> 그쵸.
맞아요.
예,
듣게 되는 거죠.
예.
맞아요.
예.
예.
다 오해하고,
그러니까 이 자존감이라는 게
예, 그렇네요.
예.
제가 자존감이 아까 낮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로 인해서 제가 대인관계 하는데 의사소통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인데요.
네.
예.
이런 책을 통해서 상담학교를 통해서 배움을 통해서 제 자신을 인식하고 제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그런 감정들을 다루다 보니까 제 자존감이 올라갔던 것
음,
예.
같아요.
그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떤 방식으로 대화를 할까요? 일단 솔직할 것 같아요.
솔직도 하고 그 남을 배려할 수 있는 넉넉함이 있을 것
그죠.
예,
예,
같아요.
예. 그렇죠. 자기를
네.
예, 예.
보호하느라고 위축되지 않으니까.
네, 그럼요.
예.
그리고 그 정말 내가 색안경을 벗고 보는 거잖아요. 미리 다른 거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다 보니까 훨씬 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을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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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죠? 그리고 정말 커뮤니케이션이 좀 살아나고 하려면 내가 뭔가 막 너무 뭐 움츠려 있다든가 또 너무 막 내가 오버했다든가 이러지 않고 정말
네, 음, 네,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배려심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존감이 또 높으면 상대편의 그 말에 대한 어떤 상처도 덜 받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자, 그럼 자존감이 그렇게 중요한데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도 있을까요?
아, 자존감 높이는 방법. 굉장히 how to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아,
너무
방법
네,
자존감을 또 <laughs> 올리고
위주로.
네, 네.
싶어서.
그렇죠. 근데 자존감이 또 갑자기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요.
오랜 동안 축적된 거잖아요.
갑, 그럼요. 갑자기 나 자존감 높아져야지 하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음,
네.
어떤 배움을 통해서 내 내면을 내가 알아줄 때, 내 안에 있는 아이를 알아줄
네.
예, 예.
때, 그때 그 자존감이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되고요.
네. 내면의 아이를 안아줄 때요.
네,
예. 내 안에 상처받은 아이요?
어,
네, 그럼요.
예.
어, 예.
예.
뭔가 좀 이해가 되면서, 예.
그렇지 않을까요? 제가 그냥 갑작스런 질문에 조금 당황을
예.
그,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왜 이 상태인지,
어.
네,
그죠? 나의 원가족부터 내려오는 어떤 영향을 받아서 내가 왜 이런 상태의 사람인지를 먼저 알면 우선 그 뭔가 내가 부족한 자존감이 좀 채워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죠?
네, 네,
그러면서 뭐 이렇게 이것도 배우니까 이 상담학교에서 가르쳐 주시는 것들이 그런 것 같아요. 뭐 그걸 배우다 보면 우리 권사님도 자존감이 회복된 것처럼 이거 제일 좋은 방법이 그거네요.
네, 그럼요.
상담학교에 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아니 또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잖아요.
네, 그럼요.
예. 그럼 저 자신의 그런 약한 모습에 또 상처받은 모습에 제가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저를 받아주시는 그 크신 하나님, 그 안에서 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럼요.
음, 음.
제 경우가 바로 그런, 네,
예. 바로 그, <laughs> 예.
음.
그렇죠.
예, 그러셨죠.
네,
예.
이 대화를 하다 보면 뭐 이 크리스천들도 많이 여러 가지 얘기할 일들이 많잖아요. 많은데 어떤 분들은 마음을 안 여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마음을 안 여는 상대방과는 어떻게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
그 마음을 안 여는 분을 만났을 때 강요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지만 그 분의 그 마음 상태를 존중해주는 그런 태도를 보여드리면
네,
예.
그분은 언젠가 열어주실 거고, 그거 열어주실 때까지 기다린다는 그런
네,
예.
메시지를 계속 보내드리면, 그분도 마음이 열릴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억지로 열려고 하면 더 역효과가
네. 그럼요.
네,
나겠네요.
절대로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이렇게 대화할 때 코드가 안 맞는 사람 있잖아요. 에너지 다
네.
<laughs>
뺏기고 그럴 때는 어떻게 <laughs>
네, 그럼요. 제가 저한테 아까 원수를 어떻게 대하는 노하우가 있다고
네.
예, 예, 예.
질문했듯이
예.
맞아요.
이것도 비슷한 경우인 것 같아요.
음,
나의 코드가 안 맞으면 원수가 될 수밖에 없지만 그 대화가 가능해지려면 그것 또한 그분이 무엇보다 중요한 그 방식을, 그분의만의 방식이 거잖아요.
음,
내 방식과 다른 그 부분을
그렇죠. 네,
예, 예.
존중해주고 그거를 그분의 코드에 맞게 들어주는 것밖에 없는 것
예.
네.
예. 그러니까 그분한테 내 코드에 좀 맞추라고 해도 되는 거죠?
같아요. <laughs> 그분이 맞출 수 있는 자원이 있다면 맞춰주실 거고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예.
그분이 맞출 수 있는 이제 자존감이 없을 수도 있고, 그죠?
네,
그분 쪽에서
예.
그렇죠.
이거 쉽지는 않겠죠.
그럼 먼저 배운 사람이 맞춰야겠네요. <laughs>
네,
근데 그게 또 크리스찬의 역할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권사님께 그 삶의 지표가 되는 성경 구절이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거는 제가 항상 마음에 이렇게, 저는 하나님이 저를 손바닥에 새기셨고 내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다는 그런 말씀, 스바냐 3장 17절 말씀, 그냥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기뻐하시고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고 잠잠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런 위로의 메시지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의 삶에 힘이 되고 원동력이 됩니다.
너무 좋네요.
네.
예.
그리고 그게 정말 권사님의 자존감을 올려주시는 말씀이 되고요.
네. 네.
그게 또 권사님뿐만 아니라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청취자분들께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그 앞으로의 꿈이 있으시다면요?
앞으로의 꿈이요. 그냥 정말 아름답게 좀 와이즈하게 늙어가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예. 그 아름답게란 얼굴이 계속 예쁜 상태로 늙는 걸 말씀하시나요?
<laughs> 우아하게.
<laughs>
외모도 외모는 아니고요. 그냥 마음이 아름다운 할머니.
예. 예. 예.
그래서 푸근하게 누구든지 감싸 안을 수 있는 그런 할머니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런 할머니 너무 귀하죠. 뭐든지 또 아무 얘기라도 좀 그 앞에 가서 좀 하고 싶고 또 들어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할머니.
네. 네.
<laughs>
예. 좋네요.
너무 잘 어울리시고요. 일단 그래서 충분히 그 꿈을 이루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 보이시네요.
보기만 그래요. 저 내면에 돌멩이가 너무 많아서 이제 그런 것들도 치우고 정말 더 아름다워지려면 할 일이 많아요.
네.
아직도 공사 중입니다.
네.
네.
<laughs> 예. 그건 저희도 그런데 똑같으시네요.
네, 그럼 피가 되고 정말 살이 되고 또 하나님 마음도 알고 또 다른 사람의 마음도 되어보는 귀한 공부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분들이 우리 그 상담학교에 수강 신청을 하셔서 그 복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네요.
네.
예. 권사님 말씀 재밌게 듣다 보니까 어느덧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 되었는데요. 그 제임스 씨는 오늘 들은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무엇인가요?
저는 강자와 약자?
네.
네, 강자와 약자에 대해서 정말 그걸 배우고 나서
예.
네.
내가 약자가 아니었구나. 내가 남편을 사랑해야 되겠구나. 회개도 하시고 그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네.
그걸 저희 아내에게도 꼭 한번 들려주고 싶은 생각입니다.
근데 저도 똑같아요. 저도 그 강자와 약자 그 얘기 듣고 제 남편한테 들려주면 너무 좋겠다.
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 네. 그 모든 그 반응이 제성이라는 거를 이제 염두에 두시고. 네.
예, 예, 그렇네요.
<laughs> 예.
<laughs> 네.
진짜.
그리고 정말 이 상담을 통해서 상담이 내가 꼭 누구를 상담해 주려고 배우는 게 아니라 저는 그런 건 줄 알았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학교를 통해서 내가 내 자존감을 회복하고 그다음에 내 삶에서 내 가족과 내 또 뿌리, 내 또 자녀들에게 정말 회복된 자아로 내가 또 그렇게 좀 어떤 사랑을 내가 먼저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된다면 굉장히 그 의미가 있는 사역이고 정말 배워볼 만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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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이 그 유명한 내적 치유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네, 네,
내적 치유는 2박 3일이지만 이 상담 학교는 길고 긴 20주에 걸친 내적 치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네요. 크게 보면은 네.
네.
저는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습니다.
예.
우리 크리스틴 씨는
저도 아까 그렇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경청을 좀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강자와 약자는 우리 얘기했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제 마무리는 이제 강자 약자는 제가 사실 진담과 농담을 좀 섞어서 했던 거고요.
네.
네.
달리 뭐 기억에 남는 말씀이 있으셨나요?
저는 아까 이제 강자와 약자 얘기도 제가 되게 공감하면서 들었고요.
네.
경청하는 방법이 내 마음을 이렇게 비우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이렇게 들어준다는 거.
네. 네.
진심을 다해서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지 않고 그것이 의외로 우리가요, 다른 사람 대할 때 뭔가를 머릿속에 가지고 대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듣다 보면 이제 다음에 내가 무슨 말을 할 것인가, 내
맞아요.
<laughs>
얘기를
예.
맞아요.
내 말을 준비하느냐고 경청이
준비하느라고.
음.
흩어지죠.
예, 우리 노래방 가서도 남의 노래 안 듣고 자기 다음 거 고르잖아요.
예. 네.
<laughs> 그런 것처럼.
아, 네.
맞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이야기 들으신 분들이 상담 학교에 관심이 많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요.
네.
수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마침 상담학교가 수강을 곧 합니다. 1월 20부터.
아, 예, 곧이네요.
네.
네네. 그러니까 매주 금요일마다 18주. 시간은 아침 9시 30분에서 12시까지 정확히 하니까, 네, 아이들 픽업 가시는 엄마들 시간 아주 유용하게 쓰시는 기회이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나 이제 저희가 오늘 배운 것이 많네요. 네, 권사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막 떨리고 두려웠습니다. <laughs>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예, 너무 차분하게 잘해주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오늘 나오셔서 귀한 말씀 나눠주신 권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요.
네네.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재미와 감동을 전문적으로 전해드리는 온누리 만나쇼의 James Jang.
크리스틴 장이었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